안녕하세요, 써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정혜정혜정입니다.
진균진균진. 와! <laughs> 저희는 1년 동안의 이 써니 활동, 리더 활동을 마치면서 우리가 했던 활동에 리뷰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laughs> 저희 SK 대학생 자원봉사단 써니는 세 가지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해서 11가지 자원봉사 프로그램과 사회적 기업 서포터즈까지 총 12가지 프로그램을 운영했었는데요.
오. <laughs> 3대 사회문제 해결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학교폭력에서 Play School, Creative School, 세 번째 사이언스 스쿨, 그리고 커뮤니티 스쿨은 게임을 통해서 아이들의 지역에서 역사와 문화와 환경을 알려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두 번째, 크리에이티브 스쿨. 노인소외 없는 행복한 어르신 프로그램. 먼저 첫 번째로 행복한 밥상은 일상 세대 간의 세대 격차를 없애기 위해서 요리라는 매개체를 이용한 프로그램인데요. 어르신들의 손맛을 이어받아 써니들이 그걸 함께 만들어 봄으로써 자연스럽게 친해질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두 번째는 행복한 모바일 세상인데요. 그리고 세 번째는 행복한 이야기. 이 세 가지 말고도 행복한 갤러리라고 해서 미술이나 사진을 이용한 예술 활동을 통해 써니들과 어르신들이 소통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장애 편견 없는 생활 드림투게더가 있는데 멘토링 활동을 통해서 그 장애가 있는 아이들의 사회 적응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아트투게더는 오감 활동으로 창작 활동을 해서 장애가 있는 아이들의 자기 표현력을 키워주는 겁니다.
와, 너무 대단한데요?
파밍투게더는 이제 농사라는 그런 매개체를 통해서 아이들의 사회성을 길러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SE 서포터즈는 써니들이 사회적 기업의 홍보나 마케팅 활동을 직접 해봄으로써 조금 더 사회적 기업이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포터즈들이고요. 이번에는 상반기와 하반기마다 진행하는 해피노베터 콘테스트에 대해 알아볼 예정입니다. 네, 상반기에는 행복한 여생이라고 해서 어르신들이 남은 여생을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웰다잉을 목적으로 한 행복한 여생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팝업스쿨은 아이들이 주위에 있는 물건을 활용해서 직접 자기들만의 놀이터를 만들어 봄으로써 조금 더 <laughs> 창의력을 키우고 네, 사회성을 높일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laughs> 잘한다. 저렇게.
네, 리딩투게더는 점자 책을 만들어 봄으로써 시각 장애인들도 다양한 동화책을 읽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럼요.
리딩투게더에서 만들어진 촉각 도서는 전국의 시각장애 센터에 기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진짜 써니들은 진짜 못하는 게 뭔가요?
민지써니 열정이 너무 최고예요.
네. 하트스쿨이라고 해서 기존에 써니들이 선생님이 되어 아이들에게 알려줬던 기존의 방식과는 달리 써니들이 직접 선생님이 돼서 공감 능력을 키우고 조금 더 사회적인 문제에 대해 깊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한 프로그램이고요. 네, 인트인 프로젝트는 어르신의 치매 인식 개선 및 치매 예방을 위해서
우리 써니들이 어르신들이랑 같이 보건소나 그런 데 가가지고 같이 검사도 하고 치매에 대해서 관리도 하면서 진행해 나가는 프로그램입니다.
대학생스러운 프로그램이죠. 네, 이때 댓글들이 올라왔는데요. SE 서포터즈는 네,
치얼스라고
Cheers! <laughs> 대학생들의 건전한 음주 문화를 위해서 다양한 캠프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있었는데요.
글로벌 캠프라고 해서 중국 저 위에까지 올라갔거든요.
글로벌.
네. <laughs> 한 캠, 두 캠, 100캠이라고 해서 중국 써니들과 협업해서 또 다양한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써니가 이제 우리가 정해진 프로그램들이랑 기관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기관들에서 같이 협력해서 프로그램을 많이 진행했었는데요. 행모세는 한국노인협회,
SM 영상 미디어 봉사단, SK 스포츠단,
캠퍼스 투어, 마이 서울 프로젝트, 그리고 푸드스쿨까지
<laughs> 정말 재밌는 프로그램이 많았습니다.
많았습니다.
네. 학기 중에 진행하는 정규 프로그램 외에도 직접 기획단이 되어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했었는데요. 부산 유니브는 부산의 대학생들의 축제라고 할 수 있는 유니브의 써니들이 부스로 참관을 해서 전체적인 프로그램을 홍보하고 대학생들에게 소개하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왜요?
이번에 부산 유니브에서 심지어 써니들이 나가가지고 2등을 했대요. 1등 같은 2등이니까 1등이라고 생각을 할까요?
아, 우리는 1등이
<laughs> 하이파이브 한번 할까요?
부산 크리에이티브 스쿨인데요. 부산 크리에이티브 스쿨도 부산에서 진행이 됐어요.
이거 진유써니의 대표적인 프로그램이죠.
러닝투게더인데요. 장애를 가진 어머님들이 이제 어릴 때부터 밖에 나가서 하는 활동을 많이 못 해보셨을 것 같아서 우리가 휠체어를 직접 끌면서 마라톤 10km 대회를 완주하는 그 어머님들에게 성취감이랑 그런 해보지 못했던 활동을 경험시켜드렸던 활동이었습니다. 와, <laughs>
그러면 하이파이브 한번 더 할까요? 저희 정말 잘하고 있거든요.
너무 괜찮다.
이제.
땀이 줄줄 나네요.
<laughs>
<laughs> 써니키친.
네, 크루 둘 중에서 정말 최고라고 할 수 있죠. 소니키친.
항상 저희 페이스북에 올라오는 영상들 대부분은 써니키친이라는 우리 영상을 만들어주는 크루 홍보하고 이렇게 더 많이 이렇게 지원할 수 있도록.
페이스북 좋아요가 쭉쭉 올라가고 있거든요. 영상 올라올 때마다, 그죠?
그럼요.
저희 13기가 마무리되고 이제 14기가 시작되는데 저희는 그래도 끝난 게 아니랍니다. 저희는 이제 써니 패밀리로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홈커밍 데이라고 해서 역대 활동했던 써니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다양하게 그동안의 근황을 묻고 재밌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는데요. 이 옷도 그때 멋지게 이렇게 맞췄습니다.
이제 평생 죽을 때까지 홈커밍데이 할 때 올 거죠. 전국적으로 우리 진로 토크 콘서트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했었는데요. 지역마다 OB 써니들, 사회에 미리 진출한 이런 선배 써니분들이 와서 이제 진로에 대해서 같이 알려주고 우리가 이제 어떻게 사회에 나가기 전에 어떤 도움이 되는 좋은 얘기들을 많이 해줬던 진로 토크 콘서트였습니다.
와, 지도가 팬분들로 가득 찼어요, 진짜 대박이죠?
우와, <laughs> 너무 많다. 아, 최고예요.
<laughs>
각자의 자리에서 1년 동안 너무 열심히 활동을 해줬던 것 같아요.
14기 분들은 저희가 이제 진행한 자원봉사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사회혁신 프로젝트도 진행한다고 들었어요. 이제 청년이 직접 청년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사회혁신 프로그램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엄청 힘든 일도 있고 막 하기 싫을 때도 있고 생기긴 하겠지만 그런 걸 다 겪어낼 수 있을 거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믿고 있습니다.
14기 써니분들의 활동뿐만 아니라 저희 이제 4부작으로 나오는 웹예능 <laughs> 오늘의 감수 꽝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꽝!
저희는 지금까지 정혜정혜정이었습니다.
징긴징이진.
안녕, 사랑해요.
오!
매니저님도 써니들도 안녕.
수고했어요. <laughs>
아.
아.